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도 미국 대선 그리고 FOMC 또 소비자 심리지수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 등의 주요한 이벤트가 많아서 아마 변동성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월요일 시작하는 한 주인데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결과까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미코바이오메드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미코바이오메드 주가의 흐름은요, 8월 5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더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쭉 미끄러져 내려오다가 결국에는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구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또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22% 넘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시간에서 소폭 상승하면서 1943원, 곧 2000원 돌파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특히 주가도요, 이미 큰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박스권 탈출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앞서서 어떤 이슈가 좀 있었냐면요. 아무래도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이 정정 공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자, 정정일자가 10월 31일이었고요. 자, 정정 관련 공시 서류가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자, 정정 전과 정정 후가 있습니다. 일단은 기한 자체가 연기가 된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변경 예정일자가 10월 말일에서 언제까지요? 11월 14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가 크게 오른 상황이기도 하고요. 정정 사유가 사실 잔금 지급일 변경에 따른 일정 정정인데 이제 이렇게 연기된 이후에 과연 주가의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란 부분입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은요, 미코바이오메드가 크게 주가 상승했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바로 엠폭스 확산에 따른 또 진단키트 수요 증가와 더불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최대 주주 변경 기대감, 이 두 개가 지금 맞물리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이 미코바이오메드의 과연 주가 흐름에서 중요한 것보다 이 테마군의 강세가 나와줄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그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나 미코바이오메드가 최근에 최대 주주를 리튬 바이오로 변경하면서 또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심리적으로 내가 많이 올라간다, 탄다 하시는 순간 과연 이번 주 내내 다시 한번 상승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오히려 하락하게 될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탈출하려고 하고 있는 시도하고 있는 시점 가운데 미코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가 있겠죠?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는 재료가 하나 있는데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 중에 있어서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을 탈출함과 동시에 시간에 올렸다는 건요, 내일도 빨간불 켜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코바이오 관련해서 여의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 빠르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오늘 자리에서부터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평상시 정보 좀 약해서 나는 번번이 실패해서 하시는 분들 이젠 기회 확실하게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기가 막히게 또 올라간다니까요. 그게 왜 그러느냐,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누구다? 주포 세력이에요. 세력 마음이라는 거죠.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호재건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시겠죠? 자, 미코바이오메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그냥 미코바이오메드에 미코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제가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선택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요즘은요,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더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놓치면 후회하시니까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정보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미코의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미코바이오메드요, 결국에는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공시라는 자, 이슈도 있겠고요. 자, 공시를 넘어서서 이 공시 이후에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바로 엠폭스 확산에 따른 진단키트 수요 증가 이슈도 여전히 지금 다시 한번 성장 모멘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엠폭스 관련해서 미리 좀 말씀드리면, 최근에 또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진단 키트에 대한 수요는 점점 증가가 되고 있고, 국내 최초로 엠폭스 이 PCR 관련해서요, 그쵸?
진단키트 수출 허가를 받은 바가 있어요. 자, 이런 또 수요가 실적 개선이라는 또 기대감 속에서 이어질 수 있다는 점과 함께 이제 리튬바이오의 지분 인수가 미코바이오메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존의 미코바이오메드의 사업 역량과 또 시너지를 창출해서 새로운 사업을 구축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나 이 리튬바이오의 주력 사업 분야와의 연계를 통해서 미코바이오메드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또 다각화하고 시장 경쟁력을 또 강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코바이오메드의 레노어칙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또 차세대 현장 진단 POCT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는데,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정정신고에 대한 이슈도 최대 주주 변경이라는 이슈가 이미 11월 14일이다 보니까 다음 주까지 자, 충분히 결과적으로 보더라도 주식의 영향을 줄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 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이슈가 나오더라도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마음의 중심 잡지 못한다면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하기 더 힘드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차트의 흐름상 이미 박스권 탈출과 더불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자리로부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 호재 정보랑 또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어떻게 또 대응할지까지도 그 방법에 대한 피드백을 종합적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보는 중요한 거예요. 막연한 정보가 결코 아니라요. 좀 실질적인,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수익은 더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미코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또 11월 맞이 선물 준비했습니다. 확인하시고 꼭 챙겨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되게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